경제적 해자가 약해지는 징후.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제적 해자가 약해지는 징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경제적 해자는 기업이 경쟁자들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장기적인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 방어벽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강력해 보였던 경제적 해자가 시간이 지나며 약해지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경제적 해자가 약해지는 주요 징후와 그에 따른 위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기술 혁신에 대한 대응 부족. 첫 번째 징후는 기술 혁신에 대한 대응 부족입니다. 기술은 기업이 경쟁 우위를 유지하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특히 빠르게 변화하는 산업에서는 기술 혁신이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일부 기업들은 기존의 성공적인 사업 모델에 지나치게 의존하여 새로운 기술 발전에 소홀하거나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코닥의 사례는 이러한 문제를 잘 보여줍니다. 코닥은 오랫동안 사진 필름 시장에서 독보적인 지위를 차지했지만 디지털 카메라의 등장과 디지털 혁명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코닥의 경제적 해자는 빠르게 약화되었고 결국 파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기술 혁신에 대한 무관심이나 느린 대응은 경쟁자들이 더 나은 제품이나 서비스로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확대하는 기회를 제공하며 이는 기업의 경제적 해자를 약화시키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파트 2. 시장 진입 장벽의 약화. 두 번째 징후는 시장 진입 장벽의 약화입니다. 경제적 해자가 강한 기업은 보통 높은 진입 장벽을 가지고 있어 새로운 경쟁자들이 쉽게 진입할 수 없는 구조를 만듭니다. 하지만 시장의 규제 완화나 기술 발달로 인해 진입 장벽이 낮아지면 경쟁이 치열해지고 기존 기업의 경쟁 우위가 약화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 항공사 산업은 20세기 중반까지만 해도 높은 진입 장벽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싼 장비와 엄격한 정부 규제로 인해 소수의 대형 항공사만이 시장을 지배했지만 항공운송 규제 완화가 이루어지면서 저가 항공사들이 등장했고 이로 인해 기존의 대형 항공사들은 가격 경쟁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진입 장벽이 낮아지면 기업은 더 이상 독점적 지위를 유지할 수 없으며 이에 따라 경제적 해자는 점차 약화됩니다. 경쟁이 심화되면 가격 압박과 이윤 감소로 이어져 기업의 장기적 경쟁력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파트 3. 브랜드 가치 하락과 소비자 신뢰 약화. 세 번째 징후는 브랜드 가치의 하락과 소비자 신뢰의 약화입니다. 많은 기업들은 강력한 브랜드를 통해 고객의 신뢰를 얻고 이를 바탕으로 경쟁 우위를 유지합니다. 그러나 브랜드 가치가 하락하거나 소비자 신뢰가 약화되면 경제적 해자는 급격히 무너질 수 있습니다. 보잉의 사례는 이를 잘 보여줍니다. 보잉은 오랫동안 항공기 제조업계의 선두주자였지만 737 맥스 모델의 결함과 잇따른 사고로 인해 브랜드 가치와 소비자 신뢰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로 인해 항공사들은 보잉의 항공기를 구매하는 데 망설이게 되었고 경쟁사인 에어버스가 그 자리를 빠르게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브랜드 가치가 하락하면 소비자들은 더 이상 해당 기업을 신뢰하지 않게 되고 이로 인해 충성 고객을 잃을 위험이 큽니다. 경제적 해자는 이러한 소비자 신뢰의 상실로 인해 급격히 약화될 수 있습니다. 경제적 해자가 약해지는 세 가지 주요 징후는 기술 혁신에 대한 대응 부족, 시장 진입 장벽의 약화, 그리고 브랜드 가치 하락과 소비자 신뢰의 상실입니다. 기업이 장기적인 경쟁 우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징후를 미리 파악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제적 해자를 보호하고 강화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기술 투자와 혁신, 그리고 소비자와의 신뢰관계를 유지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